학개론 같은 경우는 계산 문제가 몇 문제씩이나 나와요?
8문제에서 10문제 정도요.
8문제, 10문제. 그럼 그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보통 한 이제 4, 5문제는 그냥 서비스로 주는 문제예요. 4, 5문제는 서비스로 주는 문제고, 4, 5문제는 정반대예요.
음,
일부러 떨어뜨리려고 내는 문제.
음,
그래서 4, 5문제를 연결이 쭉 되는데 기출문제를 통해서 확인하시는 거예요. 기출문제 통해서 숫자만 바꿔서 나오는 문제가 4, 5문제. 예, 그리고 새로운 형태를 매년 시도를 합니다.
아,
그러니까 그 계산 문제를 통해서 8개, 9개 맞겠다 그러면 사실은 정말 힘들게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예, 세법에도 물론 그런 게 있겠지만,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도 가정을 돌보면서 원만한 가정생활을 해가면서 원만한 사회생활을 해가면서 공부를 하시기 위해서는요, 기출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한 4, 5문제만 목표로 하시고, 조금 계산 감각이 좋으신 분들은 한 6개, 7개, 그리고 두세 개는 내 몫이 아니다. 뭐 옛 어른들이 까치밥이라고 하죠.
그렇죠, 그렇죠.
예, 그러니까 감을 다 안 딴다 그래요. 두세 개 정도 감은 남겨놓는다, 까치밥으로. 그러니까 계산 문제가 10개 나왔을 때 두세 개는 까치밥으로 꼭 남겨놓으시길. 까치도 먹고 살아야지. 출제원들도 먹고 살아야지. 까치밥으로 남겨놓으시는 우리 어른들의 지혜를 좀 <laughs> 공부하시면서 발휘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드립니다.
아, 선생님은 그걸 까치밥이라고 설명을 하시는구나.
예.
저는 그래요. 저는 저랑 사주가, 아, 여러분들하고 사주랑 안 맞는 문제라 그래요.
아, 인연이 없는 문제. <laughs> 나와 인연.
그걸 굳이 사주도 안 맞는데 그걸 굳이 사주를 맞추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다고요.
아, 아,
예. 안 맞으면 피해가는 것도 상책이에요.
아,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네. 그러면은 그 네다섯 문제, 그 계산 문제, 주로 이제 학개론을 공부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항상 계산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
음, 음. 그렇죠. 예, 그렇죠.
근데 이렇게 기출 문제를 쭉 보면 한 네다섯 문제는 거의 비슷하게 나오고 나머지 한 네다섯 문제는 완전히 다른 문제다는 게 이렇게 새로운 문제들은 보지 말고 예, 비슷하게 나온 문제는 계속 반복해서 봐라.
예. 그 패턴이 똑같아요. 새로운 형태. 예, 예, 그렇죠. 예. 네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를 드려요. 이제 강의할 때는 이제 시험 막판에 갈수록 그런 얘기를 좀 많이 해드리는데, 우리가 보통 이제 9시 30분에 1차 시험 시작이 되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한 9시 20분, 25분쯤 되면 이제 인쇄 상태를 확인하라고 시험지를 먼저 배부를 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예.
그죠? 예, 그럼 인쇄 상태 확인하기 위해서 이 시험지를 넘길 때 이제 계산 문제를 꼭 세라 그래요. 제가 이렇게 계산 문제 1개, 2개, 3개 이렇게 세라 그래요. 세면서 이 중에서 봤던 계산 문제인지 처음 보는 계산 문제인지를 구분해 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예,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미리 미리 좀 해놓으시면 좋다라는 얘기를 드리고, 근데 그렇게 하신 분들하고 안 하신 분들의 차이 좀 있더라고요.
음, 아, 당연히 있죠.
예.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신 분들, 아, 계산 올해 9개 나왔네. 그 중에서 한 4, 5개는 봤던 거네. 한 서너 개 정도는 처음 보는 거네. 요렇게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, 시험을 치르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시험을 정복해 나갈 수 있지 않느냐 하는 얘기를 드립니다.
네.